들어갑니다. 일 문단. 사 차 산업혁명으로 인해 디지털 경제의 핵심 자원으로 부상하게 된 데이터는 일종의 재화로서 다음과 같은 특징을 지닌다. 지금부터 데이터의 특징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거야. 우선 데이터는 정보로서 특정 용도에 사용되면 더 이상 그 외의 다른 용도에는 사용할 수 없는 대부분의 일반적 재화와는 달리 한번 사용된 후에도 다른 용도로 다시 사용될 수 있다는 점에서 비경합적인 성격을 띈다 하는 게 데이터의 첫 번째 특징이겠네요. 한번 사용이 되어도 다시 사용될 수 있다. 이러한 성질을 비경합적이라고 얘기를 하네요. 또한 두 번째 성질, 최종적으로 소비되는 재화가 아니라 재화나 서비스를 생산하는데 투입된다는 점에서 자본재로 간주된다. 두 번째 성질, 자본재. 복제에도 거의 비용이 들지 않기 때문에 세 번째 특징. 이를 다양한 경제 주체들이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다면 사회 전체적으로 재화나 서비스 생산 비용이 하락하므로 데이터의 공유는 사회 전체의 효용을 증가시킬 것이다. 또한 계속해서 특징 나와요. 네 번째, 대부분의 중요한 데이터는 인간의 행동에 관련된 것으로 최근 빅데이터의 가치가 부각되는 이유는 결국 이것이 인간 행태에 관한 개인정보들을 대량 집적해 놓은 것이기 때문이라 할 수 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인공지능을 기반으로 하는 사 차 산업혁명 사회에서 인공지능 시스템의 훈련을 위해서는 새로운 데이터가 끊임없이 요구된다는 점에서 데이터의 한계 효용은 감소하지 않는 반면 데이터 수집을 위해 막대한 투자 비용을 필요로 하는 인프라 구축 단계가 끝나면 추가적인 한계 비용은 점점 낮아져서 영에 수렴한다. 마지막으로 라고 얘기했는데 성질이 두 가지가 언급됐으니까 육 번까지 체크를 할게요. 인프라 구축 단계가 끝나면 이라는 제한 조건이 있지만 이게 끝나고 나면 추가적으로는 한계 비용이 점점 낮아져서 영에 수렴하게 되더라. 추가적인 한계 비용이 없어진다, 종국적으로는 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네요. 경제학의 기본 개념이죠. 한계 효용과 한계 비용에 대해서 무슨 개념인지 잘 모르시면 지금이라도 공부해 두셔야 돼요. 이 정도는 배경 지식으로 알아두는 게 훨씬 나아요. 경제학에서 효용, 만족감은 높을수록 좋은 거고요. 비용은 낮을수록 좋은 거기 때문에 따라서 데이터를 수집, 생성하여 빅데이터를 구축하는 기업의 입장에서 빅데이터는 무제한 생성하는 것이 최적화된 생성이다. 만들어도 만들어도 한계 효용은 감소하지 않는데 만들면 만들수록 비용은 감소하니까 여튼 많이 만들수록 좋다라고 언급되는 게 일 문단. 결국 데이터가 가지고 있는 재화로서의 특징에 대해서 정리해주는 부분이었어요. 이 문단. 데이터의 재산적 가치가 높아지면서 다른 지식 재산처럼 데이터에 대해서도 배타적 지배권 및 소유권을 인정하려는 논의가 진행되어 왔다. 배타적인 지배권, 내가 가지면 남들은 못 가지게 하는 거, 소유권 같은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특정한 데이터에 대해서 이것이 누구의 소유인지를 명시하는 거를 인정해주려는 논의가 진행되어 왔어요. 우선 데이터 보유자에게 데이터 소유권을 인정하자는 주장이 있어요. 현행법상 저작권법이나 영업비밀보호법에 의해서는 데이터 보유자가 포괄적인 보호나 배타적 지배권을 주장하는 것이 불가능하다. 음, 이런 주장이 왜 생겼나 봤더니 현행법상 저작권법이나 영업비밀보호법이라는 게 있는데요. 이거에 의하면 이런 소유권이 보호가 되지 않는다는 내용인 거죠. 이거에 의해서는 데이터 보유자가 포괄적인 보호나 배타적인 지배권을 주장하는 것이 불가능하다라고 얘기했으니까 위에서 얘기하고 있는 데이터 소유권이나 포괄적인 보호 혹은 배타적 지배권을 주장하는 게 사실은 같은 내용이다라고 여기서 정리를 할 수 있겠네요. 소유권이 인정이 되면 포괄적인 보호를 주장할 수 있고 배타적인 지배권을 주장할 수 있어지는구나 라고 정리해 주셔야 되고, 어쨌거나 지금 현행법상 우리나라에 있는 법으로는 이런 게 지켜지지 못한다. 그러니까 새롭게 우리에게 데이터 소유권을 인정해 주세요 라는 주장이 발생하고 있다는 얘기네요. 이런 상황에서 개인의 데이터를 다량으로 수집하고 축적해 이익의 기반으로 삼는 대기업과 같은 빅데이터 보유자에게 데이터 소유권을 인정한다면 데이터의 합법적 유통에 기여하고 데이터 생성에 대한 투자 요인이 촉진될 수 있다는 전망이 가능하다. 만약에 데이터 소유권을 인정한다면 누구에게요? 대기업과 같은 빅데이터 보유자에게. 데이터 소유권을 인정을 하면 데이터의 합법적 유통에 기여할 수 있고 데이터 생성에 대한 투자 요인이 촉진된다라는 전망이 가능하다는 건 소유권을 인정해줬을 때의 예상되는 긍정적인 효과, 기대 효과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러나 라고 이어지니까 이후에는 뭔가 부정적인 얘기 나오겠죠? 그러나 빅데이터가 지닌 막강한 경쟁력으로 인해 데이터를 유통함으로써 치러야 할 비용이 유통으로 인해 얻는 이익보다 클 것이 예상되는 상황에서는 데이터가 유통되지 않을 것으로 볼 수 있다. 제약 조건이 있네요. 긍정적인 효과가 있을 것으로 기대되지만 언제나 그런 것은 아니고요. 데이터 유통 비용이 유통으로 인한 이익보다 클 경우, 언제나 경제학에서 비용이 이익보다 크면 그 대상 행위는 일어나지 않을 테니까 유통 비용이 유통 이익보다 커지면 유통이 되지 않을 수도 있다. 합법적 유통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되지만 이런 경우라면 유통되지 않을 수도 있다라고 적혀있는 거 제약 조건으로 기억을 해주셔야 되겠어요. 또한 유통을 촉진하기 위해 인정된 데이터 소유권이 거래 비용을 일으켜 오히려 데이터 거래의 장애물로 작용할 수 있다. 결국 데이터 소유권은 이미 빅데이터를 축적한 기업의 승자 독식 현상이 강화되는 결과로 이어질 것이다. 까지 이 문단 내용 정리. 배타적인 지배권 및 소유권을 인정해주세요 라는 주장이 있었어요. 이런 게 인정이 되면 합법적 유통에 기여할 거고요. 데이터 생성에 대한 투자 요인이 촉진돼서 생성도 더 많이 할 거예요 라는 긍정적인 전망이 있지만, 만약에 유통에 드는 비용이 유통으로 인한 이익보다 크면 오히려 유통이 되지 않을 수 있고요. 오히려 거래 비용 때문에 데이터 거래에 장애가 생길 수 있어서 이미 이기고 있는 대기업들만 모든 시장에 있는 재화를 독식해버리는 현상이 강화될 수 있다. 얘네가 주장하는 거에 이러이러한 한계가 있다라고 언급하는 게 이 문단의 내용이었어요. 삼 문단 내려갑니다.
삼 문단. 이와 달리 데이터의 소유권이 빅데이터의 정보 주체, 즉 빅데이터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개인정보의 생산자들에게 있다고 보는 움직임도 존재한다. 관계 정리하고 갑시다. 이와 달리고요. 데이터의 소유권이 개인정보 생산자들에게 있다라고 얘기하는 게 앞에 나왔던 내용과 다르다는 거죠. 앞에서는 데이터의 소유권을 대기업에게 인정해주자라는 내용이었으니까. 대기업과 같은 빅데이터 보유자들에게 소유권을 인정해주자라는 얘기였는데 이런 경우에 한계가 있다라고 언급을 하고 지금 그 소유권을 대기업 같은 보유자들이 아니라 데이터 생산자, 개인정보 생산자들에게 소유권을 인정해주자라는 다른 주장에 대해서 얘기를 해줄 거예요. 개인정보는 현행법상 마찬가지 현행법 얘기 나오네요. 각 정보 주체에게 자신의 개인정보를 통제할 권리를 부여하는 개인정보보호법의 보호를 받고 있기 때문에 필연적으로 빅데이터 수집 및 이용과 해당 법 간의 긴장관계가 생겨나는 데까지 이해하실 수 있겠죠? 현행법상 자신의 개인정보는 누가 처리할 수 있다. 자기 자신이 통제할 수 있도록 법적으로 제정이 되어 있는데 필연적으로 빅데이터 수집 및 이용을 하는 존재는 아까 예를 들면 대기업 이런 애들이 있었으니까 개인이 가지고 있는 통제권과 대기업이 그 정보를 이용하는 현실 사이에서 긴장관계, 뭔가 대립되는 관계가 생길 수밖에 없더라. 근데 이 법은 개인의 자기정보 결정권을 보장할 뿐 개인이 자신의 개인정보로부터 발생하는 경제적 수익을 통제할 권리를 보장하는 것은 아니다. 분명히 정보 결정권을 포함하는 건 맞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 개인 정보로부터 발생하는 경제적 수익을 통제할 권리는 보장되지 않는다라고 얘기했으니까 아까 이 문단에서 언급됐던 거랑 비슷한 맥락인 거죠. 현행법이요. 이런 것들은 보장해주지 않아요. 현행법에 한계가 있어요. 이러한 상황에서 빅데이터가 갖는 경제적 가치를 고려하여 사람들이 특정 기업의 플랫폼을 사용하면서 개인정보를 제공하는 것을 데이터 노동으로 규정하고 그 정보의 제공자에게 경제적 가치의 일부를 귀속해야 한다는 주장이 제기되는 것이다. 뭐뭐 하는 것이다 라고 얘기했으니까 앞에 나왔던 맥락 계속해서 다른 표현으로 연결하고 있는 거였어요. 이러한 상황, 어떤 상황이냐 하면 현행법상 개인정보는 누가 통제하게 되어 있는데 자기 자신이 통제하게 되어 있지만 자기 자신이 그 정보를 결정할 수 있는 권한에 대해서 보장했을 뿐 그 개인정보로부터 발생하는 경제적 수익에 대한 통제권을 부여하는 건 아니니까 경제적 수익은 실질적으로 누가 얻고 있는 거? 빅데이터를 실제로 수집해서 이용하고 있는 대기업 같은 애들이 경제적 수익을 얻고 있다는 거죠. 분명히 내 정보에 대한 통제권은 나에게 있는데 거기로부터 파생되는 경제적인 이득은 내가 아니라 다른 대기업에게 종속되고 있는 이러한 모순된 상황. 이러한 상황에서 빅데이터가 갖는 경제적 가치를 고려해서 사람들이 개인정보를 제공하는 것 자체를 데이터 노동으로 얘기를 해주자. 노동이라는 것은 노동의 가치를 우리가 인정해준다는 얘기니까 정보를 제공하는 것 자체가 노동이니까 그 제공자에게, 노동을 한 주체에게 경제적 가치의 일부를 귀속해줘야 된다. 노동의 가치를 인정해줘야 된다라는 주장이 제기되고 있다라는 거고요.
단순히 표현이 바뀌었을 뿐이지 사실은 이게 무슨 말과 똑같냐 하면 동그라미 니은에 있는 주장이랑 똑같은 거죠. 개인정보를 제공하는 사람은 결국 그 정보를 만들어낸 생산자잖아요. 그래서 그 생산자들에게 자기 정보로부터 파생되는 경제적 가치의 일부, 그 경제적인 수익을 통제할 권리를 어느 정도 부여해주자. 무엇을 통해서? 데이터 소유권을 그 사람들, 생산자들에게 인정해줌으로써. 똑같은 내용이 그 다음 문장에서 또 이어지는 거예요. 이는 개인정보 제공자를 데이터 생산자이자 소유자로 간주하는 것으로 개인정보가 지닌 빅데이터로서의 가치를 인식하지 못한 소비자가 적정하지 않은 대가를 받고 개인정보를 넘김으로써 빅데이터를 수집, 축적한 기업에 부가 집중되는 현상에 대한 비판적 의식이 깔려있다. 문장이 엄청 길지만 정리, 끊어 끊어가면서 정리하시면 돼요. 지금까지 우리가 읽었던 내용이요. 이는 개인정보 제공자를 데이터 생산자이자 동시에 소유자로 간주하는 것이다 라고 얘기했으니까 동그라미 니은이랑 똑같은 문장이라고요. 소유권을 누구에게 인정해주자? 생산자에게 인정해주자. 그러면 소유권자랑 생산자랑 같은 사람이 되는 거니까요. 그렇게 생각하는, 간주하는 것으로 개인정보가 지닌 빅데이터로서의 가치를 인식하지 못한 소비자, 내가 가지고 있는 정보가 얼마나 가치가 있는지를 인식하지 못하고 있는 소비자가 혹시나 적정하지 않은 대가를 받고 넘기면서 특정 기업의 부가 집중되는 현상에 대해서 비판적으로 생각하는 그 의식이 전반에 깔려 있는 것이다. 아까 이 문단에 나왔던 승자 독식 현상에 대한 비판적 의식이 전제되어 있다랑 똑같은 말인 거죠. 그럼 결국 했던 말 반복이라는 거 이해하실 수 있으시죠? 이 문단에서 승자 독식 현상이 일어날 수 있어서 데이터 보유자에게 소유권을 인정하면 안 돼요 라고 얘기했잖아요. 데이터 보유자에게 인정하면 안 되고요. 데이터 생산자들에게 소유권을 인정해줘야 돼요. 그러면 이러한 문제가 발생하지 않아요 라고 이어지고 있는 거예요. 사 문단. 그러나 소비자가 적정하지 않은 대가를 받는다는 점은 데이터 소유권의 인정과는 상관이 없으며 오히려 정보 주체의 데이터 소유권을 인정하는 것은 데이터 보유자의 그것을 인정하는 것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거래 비용을 높일 가능성이 크다. 삼 문단에서 나왔던 주장에 대한 한계를 얘기하기 시작했다 하는 거 이해하실 수 있으시겠죠? 적정하지 않은 대가를 받을 수 있다 하는 걸 주의해야 돼 했는데 그렇다고 해서 데이터의 소유권을 인정해주는 것과 그 문제는 별개의 문제야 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오히려 이런 경우에 거래 비용을 높일 가능성이 크다라고 적혀 있는 거. 아까 이 문단에서 데이터 보유자에게 소유권을 인정해줘도 거래 비용이 증가할 수 있어요 라고 얘기했는데 데이터 생산자에게 소유권을 인정해줘도 똑같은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라고 나오고 있으니까 이 내용은 두 가지 주장의 공통된 한계다라고 생각할 수 있고요. 또한 소유권이나 배타적 지배권을 인정하는 이유는 일반적으로 데이터의 생산 요인을 높이기 위해서인데 일반적으로 이러이러한 목적인데 라고 적혀있는 것 자체가 실질적으로 이 일을 실현하지 못한다는 내용이겠죠?
빅데이터에 포함된 개인정보는 일상생활의 기록에 가까운 것으로 소유권의 인정 여부와는 상관없이 데이터의 생성과 양은 유사하게 지속될 것이야. 그렇다는 점에서 정보 주체의 데이터 소유권을 인정하자는 주장은 한계를 보인다. 동어 치환으로 정리합시다. 실질적으로는 생산 요인을 높이기 위해서인데요. 정작 데이터가 생산되는 양이 유사하게 지속될 거다라는 말은 추가로 생산할 만한 충분한 요인을 제공하지 못한다는 내용이 되는 거죠. 오 문단. 데이터는 그 특성상 여러 경제 주체들에게 공유되는 것이 가능할 뿐 아니라 사회적 효용을 증가시킨다는 점에서는 이론의 여지가 없다. 비슷한 내용이 일 문단에 있었던 거 기억나시죠? 이미 빅데이터 독점 현상이 두드러진 상황에서 데이터를 자발적으로 유통시킬 유인이 부재한다는 것 또한 분명하다. 자발적으로 유통시킬 만한 유인이 부재하다라는 표현 자체가 뭔가 지금 문제가 있다는 얘기네요. 이 문제에 대한 대책이 필요하겠지? 효율적인 데이터 경제 구축을 위해 필요성이 인정될 경우 빅데이터를 공개하거나 특정 플랫폼에 집적된 자신의 데이터를 이동시킬 수 있는 권리를 정보 주체에게 보장함으로써 결과적으로 빅데이터의 유통을 가능하게 하는 방법 등이 현재 활발히 논의되고 있다 하면서 이 글이 끝났으니까. 그래서 주로 다룬 내용 말고요. 필요성이 인정되면 빅데이터를 공개하자 내지는 자기 이 데이터를 이동을 시킬 수 있도록 해주자. 이런 식으로 다양한 대안들이 논의되고 있다. 여러 가지 방법을 논의하고 있는 중이다 하면서 글이 끝난 거예요. 여기까지 지문 내용 정리되시죠? 빅데이터 시대에 데이터가 너무너무 중요해졌어요. 데이터의 가치가 높아지면서 이 데이터의 소유권을 인정해주자라는 주장이 일어났는데 그 소유권을 누구에게 인정해줄 것인가에 대해서 의견 대립이 있었어요. 첫 번째 나온 기역 주장이 그 소유권은 데이터 보유자들에게 인정해주자. 보유자라고 하면 데이터, 빅데이터를 사용해서 실질적인 사업을 벌이는 대기업 같은 존재를 가리키는 거였고요. 이런 경우에 합법적인 유통에 기여할 수도 있고 데이터 생성에 대한 투자 요인이 촉진될 수 있어서 생성도 더 많이 될 수 있다라는 긍정적인 전망도 가능하지만 여전히 오히려 유통되지 않을 가능성도 있고 거래 비용을 높일 수 있는 문제점, 한계가 존재하더라. 그에 비해 니은 주장, 보유자가 아니라 개인정보 생산자, 그 개개인들에게 소유권을 인정해주자라는 주장도 있었는데요. 얘도 마찬가지 똑같이 한계를 가지고 있었죠. 거래 비용이 여전히 높아지고요. 심지어 생성되는 데이터의 양이 늘지 않을 수도 있었어요. 그래서 이 주장도 저 주장도 모두 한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전히 뚜렷한 답은 찾지 못하고 여러 가지 대안들이 논의되고 있는 중이다라고 정리를 할 수 있겠네요. 일 번 문제, 윗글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맞는 것을 고르는 문제고요. 일 번, 문제 상황의 원인을 기준으로 다양한 해결책을 유형화하고 있다. 문제 상황의 원인을 기준으로 다양한 해결책을 유형화하지는 않았어요. 문제 상황이 제시되고 이를 해결할 수 있는 반대되는 그 대립되는 주장들이 나오기는 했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 해결책들을 유형화한 적은 없으니까 유형화했다고 하면 종류별로 무언가 묶어서 설명하는 내용이 있어야 돼요.
이 번 대상의 특징을 다각도로 살펴보고, 여기서 말하는 대상이란 건 데이터를 가리키는 거니까 일 문단에서 대상의 특징을 다각도로 살펴본 건 있었어요. 근데 그 변모의 양상을 설명하고 있다. 걔가 어떻게 변화했다라는 내용은 없으니까 이 번도 틀린 거. 삼 번 상반되는 주장의 한계와 함께 이를 보완할 방향을 제시하고 있다. 마지막 문단에서 여전히 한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주장, 이런 주장 등 다양한 방법들이 현재 활발히 논의되고 있다라고 얘기했으니까 보완할 방향을 제시하면서 글이 마무리된 게 맞죠? 삼 번 선지가 정답. 사 번 사회적 배경과 함께 대상에 대한 인식의 변화 과정을 밝히고 있다. 인식이 변화했다라는 내용 없으니까 X. 오 번 전문가의 이론을 중심으로 한 적이 없으니까 바로 X 하시면 되겠네요. 이 번 윗글을 통해 알 수 있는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틀린 것을 고르는 문제고요. 일 번 데이터를 제외한 대부분의 일반적 재화는 경합적인 성격을 띈다. 일 문단에서 확인할 수 있어요. 일반적인 재화와는 달리 비경합적인 성격을 띈다라고 적혀 있는 거 반대 해석할 줄 아셔야 돼요. 일반적인 재화는 그러면 경합적인 성격을 띈다는 얘기구나. 이 번 자본재는 재화나 서비스를 생산하는 데 투입되는 재화를 가리킨다. 마찬가지 일 문단에서 언급됐었어요. 우리가 동그라미 이 번 한 데이터의 성질에 언급된 내용이었어요. 삼 번 현행 저작권법과 영업비밀보호법은 데이터 보유자의 데이터 소유권을 보장하지 못한다 하는 게 한계로 제시가 되어 있었죠. 이 문단에서 찾을 수 있는 내용. 사 번 현행법상 개인정보보호법은 각 정보 주체에게 개인정보를 통제할 권리는 확실히 부여하고 있었어요. 삼 문단에서 언급돼 있었고요. 자기정보보호법의 정의에서 이런 내용이 언급되어 있었고, 이때 자기 개인정보를 통제할 권리는 부여하고 있었지만 이때 말하는 통제권은 자기정보 결정권에 불과할 뿐 거기로부터 파생되는 경제적 수익을 통제할 권리까지 보장하지는 않는다라는 한계가 있었죠. 정답은 오 번. 한계 비용과는 무관하게 한계 효용이 감소하지 않는 상황에서는 빅데이터의 무제한 생성이 기업에 유리하다라고 되어 있는데, 빅데이터의 무제한 생성이 기업에 유리하다라고 판단한 근거가 뭐였냐 하면 한계 효용은 감소하지 않는데요. 그에 비해 한계 비용, 추가로 생산할 때 드는 비용은 점점 감소해서 종국적으로는 얼마에 수렴하더라? 영에 수렴하게 되기 때문에 빅데이터를 무제한으로 그저 많이 만들어내는 게 최선이다라고 적혀있는 거였거든요. 그러니까 앞에서 한계 비용과는 무관하다라고 언급이 나오면 틀린 말이 되는 거죠. X. 삼 번 기역과 니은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틀린 것을 고르는 문제고요. 일 번 기역과 니은은 모두 현행법의 한계를 주장의 출발점으로 삼고 있다. 읽으면서 공통적인 내용이네요 하고 생각했어. 이 번 기역과 니은은 모두 실행될 경우 부작용이 일어날 가능성을 포함하고 있다. 맞는 말이었죠. 각각의 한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뚜렷한 답을 내지 못하고 다른 여러 가지 방법들이 논의되고 있다라고 글이 마무리됐었어요. 삼 번 기역에 대한 비판적 견해는 니은의 필요성에 대한 주장으로 이어진다. 맞는 말이었어요. 기역의 데이터 보유자에게 소유권을 인정해 주었을 때 무언가 문제가 없으면 굳이 데이터 생산자에게 소유권을 주자라고 주장, 다른 주장이 나올 필요가 없잖아요. 맞는 말.
사 번 기역과 달리 니은은 거래 비용을 일으켜 궁극적으로 데이터 거래의 장애물로 작용할 수 있다. 거래 비용과 관련해서 우리 공통점이다라고 얘기했던 거 기억나시면 좋겠네요. 둘 다 거래 비용은 높일 수 있어요. 기역과 달리라고 하면 틀린 말. 사 문단에서 니은이 인정될 경우 기역보다 훨씬 더 크게 거래 비용을 상승시킬 수 있다라고 얘기하기는 했지만 그렇다고 해서 기역과 달리라고 얘기하면 기역은 거래 비용을 일으키지 않는다라고 적혀있는 선지거든요. 그래서 사 번은 확실히 틀리고 이게 항상 무언가가 실제로 발생하는지 안 하는지 여부랑 정도의 차이를 가지고 함정 내던 거 여러 번 나온 패턴이다 하는 거 기억해 주셔야 돼요. 오 번 선지 니은과 달리 기역은 정보 주체로서의 개인이 아닌 기업의 이익을 위해 기능할 가능성이 높다. 그렇죠? 데이터 보유자인 대기업 이런 애들한테 소유권을 인정해 주는 거였으니까 오 번도 맞는 말. 사 번 문제, 윗글을 바탕으로 보기를 설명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틀린 것을 고르는 문제고요. 가, A라는 회사가 현재 유통사업으로 유의미한 수익을 낼 수 있을 거라고는 전혀 생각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A의 가치가 떨어지는 건 아닙니다. A의 주력 사업이 뭐냐고 물으면 많은 사람들은 유통보다 A의 실시간 데이터 수집 능력에 더 큰 관심을 둡니다. 데이터는 미래의 자본이라고도 하잖아요. 이커머스가 가장 발달한 나라의 고객, 쇼핑, 물류 데이터와 그 흐름, 이런 것들을 매년 일조 원 비용으로 사들일 수 있다면 오히려 이득이라고 생각하지 않을까요? 빅데이터의 가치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 가 내용이었고요. 나 내려갈게요. 나 대형 포털 사이트 B에서는 B에 새로이 가입하여 십사 일간 매일 참여하면 삼 일차, 십 일차, 십사 일차에 총 만 육천 원에 달하는 현금성 포인트를 지급하는 이벤트를 개최하였다. 그러나 예상치를 훌쩍 뛰어넘는 참여자 수로 인해 이벤트 사흘차를 기준으로 지급해야 하는 포인트가 구십억 포인트에 달하게 되자 B는 이벤트를 사흘 만에 종료해 참여자들의 분노를 불러일으켰다. 포인트를 지급받기 위해 B의 B페이 서비스에도 가입해야 했던 가입자들은 자기들이 추가적으로 제공한 개인정보와 관심사 관련 데이터가 해당 포털 사이트의 이윤 추구에 이용되었다는 점을 알고 더욱 분노하였다. 아, 자신의 개인정보로부터 발생하는 수익을 통제할 권리가 없어서 문제가 되는 상황이네요. 그러면 이 부분은 아까 그 니은 주장, 정보 생성자에게 소유권을 인정해주자라는 주장에서 사용할 수 있는 내용이 되겠어요. 선지 내려왔습니다. 일 번 가에서 이커머스가 가장 발달한 나라의 고객, 쇼핑, 물류 데이터와 그 흐름에 대한 진술은 인간 행태에 대한 개인정보들을 대량 집적한 것이라는 빅데이터의 특징과 관련 지을 수 있다. 빅데이터의 특징 중에 우리가 넘버링 사 번 했던 거 인간 행태에 관련되어 있다라는 내용이 지문에서 언급되어 있었고요. 여기 보기에서 적혀 있는 것도 고객, 쇼핑, 물류 데이터 그 흐름 같은 거니까 당연히 인간의 행태와 관련된 내용이 맞네요. 그래서 일 번 선지 맞는 말.
이 번 가에서 데이터의 수집이 실시간으로 수행된다는 것은 새로운 데이터를 끊임없이 요구하는 사 차 산업혁명 사회의 특성에서 기인한 것으로도 볼 수 있다. 마찬가지 맞는 말이에요. 일 문단에서 관련된 내용이 있었습니다. 삼 번 가에서 매년 일조 원을 비용을 들여도 이득이 된다는 언급은 결과적으로 빅데이터 축적으로 얻을 수 있는 이익이 그 수집과 축적에 필요한 비용을 넘어선다는 인식에 기반한 것으로 볼 수 있군. 맞는 말. 사 번 나에서 대형 포털 사이트 B가 이벤트를 사흘 만에 종료한 것은 데이터의 유통으로 인해 얻게 될 이익을 보장할 정도로 데이터가 수집되었다고 판단했기 때문이라고 볼 수 있다. 이익을 보장할 수 있어서 사흘 만에 이벤트를 종료한 게 아니고 본인들이 지급해 주어야 하는 포인트가 너무 커지면서 오히려 이익보다 비용이 커질 것 같아서 얼른 중단한 것이다 라고 해석을 해주셔야 되죠. 이익이 커지고 있으면 굳이 이벤트를 종료할 이유가 없으니까요. 사 번이 틀린 선지. 오 번 나에서 분노한 가입자들은 자신들이 정보 주체로서 이벤트 참여를 위해 제공한 개인정보와 관심사 관련 데이터에 대한 생산자이자 소유자라는 인식을 드러낸 것으로 볼 수 있다. 아까 나 읽으면서 데이터 생산자에게 소유권을 인정해주자라는 주장과 상통되는 내용이다라고 얘기했던 거 기억나시죠? 맞는 말. 오 번 문제 정답만 갈게요. 문맥상 A에서 E와 바꿔쓰기에 적절하지 않은 것, 틀린 것을 골라야 했는데 정답이 오 번. E가 뭐였냐 하면 특정한 현상이 두드러지다 였거든요. 현상이 두드러지고 있는 건 그냥 그 현상이 눈에 띄게 드러나고 있는 것뿐인데 중시된다라고 하면 가치 판단이 개입되는 거잖아요. 실제로 얘가 중요시 되는 게 아니고 그냥 그런 현상이 발생되고 있다라는 팩트 그대로 인지를 해주셔야 돼요. 중시되는이 아니라 부각되는으로 바꿔주셔야 된다. 여기까지 이 지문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고생했어요.